그냥 줄 게 아니고 너네 엄마가 절대 나오지 말라 했다 할지라도 친해지자고. 이놈의 새끼가 주어도 하악질이야. 이놈이 먹으려면서 하악질이야. 더 없어? 그는 뭐 이런 분위기네. 없어. 자, 알았어, 임마. 이 자식이 하악질을 할 때서 하악질을 해야지. 응? 그냥. 자, 자. 이놈이 먹으면서 하악질이야. 그렇지. 너 이렇게 받아먹어야 너 친해지지, 아저씨랑. 너 그냥 주면 너 백날이 가도 안 친해져. 응? 아, 이런 나쁜 놈. 주워도 앙탈이 이놈의 새끼가. 결이부터 왔네. 결이 왔어? 옳지. 자, 이리 와. 너 앉아있는 것도 이쁘네. 응, 결이야. 너는 앉아있는 것도 이뻐. 이놈의 새끼가 이쁘다니까. 하악질은. 이리 와. 우와. 이놈의 새끼가. 결이. 응. 아이, 이놈의 새끼.
응? 놈들이 보면 싸가지 없는 놈이라고 그래, 이놈아. 니네 엄마가 아무리 하악질을 했을지언정 그걸 그대로 다 안 돼. 안 돼. 이놈의 새끼. 오호, 안 돼, 안 돼. 네가 하악질을 하고 앞발질을 해도 몰라. 이거 아직 섞고팠어, 배가. 응, 그래, 그래. 이리 와. 이놈의 새끼. 추루 한번 먹어볼까? 오랜만에 추루? 추루 어디 갔냐? 추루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도망가지 말고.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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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루. 추추추추 추루. 옳지. 자, 옳지. 스킨십 한번 하자. 옳지. 잘한다. 자, 여기다. 자, 옳지. 이놈 새끼가 다 컸다고 교배하려고. 이놈이 속상한 눈치야. 그냥 눈에서 속상해. 아저씨 속상해. 응? 그런 눈빛이요. 미안해.
아저씨도 미안하다. 결, 맨날 눈 한번 마주쳐봐. 삐져갖고 자식이.
삐졌지 그럼.
응?
주인님한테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겠어.
아니 세상에 네 인생을 위해서, 응?
<laughs> 우리 결이가 삐져버렸어 지금.
삐졌어?
<laughs> 어떡해. 불쌍해 죽겠네.
이리, 옳지, 이리, 옳지, 이놈, 너 이놈의 새끼 이리 와. 확실하면 안 돼. 너는 그래서 모른 거야. 러시안 귀족. 너 저노모스키지? 러시안 귀족 저노모스키. 오, 옳지. 네가 아저씨랑 아줌마랑 동생들이랑 재밌게 잘 살게. 그러려면 네가 순화가 좀 돼야지. 이렇게 야생성이 있어서 살겠냐? 순해지자. 아저씨하고 아줌마하고 친해지고 그러자.
깜짝이야. 무서워, 이 새끼. 손이 떨리네. 결. 자자자자. 자장, 자장, 우리 결이. 자장, 자장, 우리 결이. 맨날 이 방석에만 있을 순 없으니까 무릎에 좀 올려놓으려고요. 뒷목 부분을 살짝 잡고 손으로 이렇게 들어서, 자, 착하지? 착하다, 착하다.
그래, 얼마나 예뻐. 그래, 난 너 진작에 이렇게 잡아야 말 잘 들을 거라고 생각했어.
성격을 좀 죽여야지.
두 달째 안 친해졌으면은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 어쩔 수가 없어. 다 큰 것 같아. 무서워 죽겠어. 힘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제 만지는데 조금 익숙해졌어요.
피나는 노력을 하셨군요. <laughs> 아휴.
결이한테 깨물려가지고 막 상처가 엄청 많습니다. 에이, 이제 턱 만질 정도로 얌전해졌어요.
결, 거실로 나온 소감이 이렇게 생겨서 하루 종일 그 안에 있을 거야? 아, 초초는 거실에 내놓으니까 금방 적응하더구만. 결이는 하루 종일 여기 안에 있어, 우리 있으면. 우리 결이가 제일 소심해.
결이가 닭고기는 받아는 먹는데 손이 안 타요. 중성화 스스로 순해진다는데 저놈은 중성화 할 때나 하기 전이나 한 이후에 똑같아요. 이놈의 새끼가 너 아직도 그래요? 어허이. 아니, 아저씨가 초를 주려고 그러는데. 응. 야, 너 좀 친해지자, 임마. 널 어쩌면 좋냐? 응? 이거 어쩌면 좋아? 오늘 안 죽었다. 겁나 죽겠네. 응?
오늘 결이를 순화시킬 겸 제가 왔는데요. 오자마자 팔뚝을 깨물어 버렸어요. 여기. 결이 예쁘다. 얼마나 예뻐, 이렇게 얌전하게 있으니까.
아마 골골송은 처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셋이 놀 때도 지가 대장이라고 골골송 한번 안 했고.
좀 친해져야지, 쓰겠냐? 그래요, 친해지자, 응? 그래. 냐옹. 응, 아저씨하고 같이 살아. 응. 살려면 아저씨하고 친해져야 되잖아. 또 잘해주고 싶어. 결아, 진짜 고양이 처음 켜보는데 고양이 킬 생각 1도 없었는데 배은이가 그냥 아저씨 뒤통수를 치고 가갖고 이것도 인연인가벼. 운명이고.
이렇게 스킨십이 중요한 것 같아. 이렇게 딱.
그래, 스킨십이. 결이가 얼마나 외로웠겠나. 배은이 가버리고 동생들을 지킨다고 지가 1등으로 앞에 서가지고 했으니 처음에 우리 집 왔을 때 제일 앞에 서서 지가 꼭 하악질했다. 용감한 척 했어도 지도 애긴데. 별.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우리 결이 엄마가 그냥 안아보는 야 감격스럽다 야. 이렇게 순할 수가 없어 세상에.
앞으로 이렇게 안고 추루를 주면 되겠다.
그래야 되겠다. 아이고 다 먹었네. <laughs> 아줌마가 이렇게 너를 안아보니 진짜 좋다. 이렇게 안아보고 싶고 그랬는데 그냥 어떻게 싸놓았어야지. <laughs> 결아, 자, 편안하게 자. 세상에, 이렇게 마음을 여니까 얼마나 좋냐. 사람이나 짐승이나 마음을 연다는 게 중요한 거야. 세상에. 아이고 이뻐라. 결이가 이렇게 멋져졌어요.
Fastest spinning large objects that we know anywhere. Most of that ice got removed and the things around it, and it just left a little thin layer of oil.
응? 이거 좋지. 자,
어쭈 그래, 어쭈 그래, 어쭈 그래.
음, 이리 옳지, 이쁘다. 그래, 이런 맛이 있어야지.
마음을 여니까 얼마나 편하고 좋냐. 결이 너도 좋고 아줌마 아저씨도 좋고. 이렇게 순해져서 감사해. <laughs>
음, 음, 좋잖아, 이렇게.
결아,
목줄을 풀어놨는데도 멀리 안 가네.
멀리 안 가지. 응. 야, 결이.
비빈다, 비벼. 지가 비빈다 이제.
응. 야, 응.
줄도 살짝 빼줘도 되지 않을까?
응, 그랬어.
결이가 성격도 좋은 것 같아.
응. 좋을 줄 몰랐지.
겁이 많아가지고 좀 겁을 낸 거지.
응. 응.
목줄 푸니까 기분 좋아?
오, 아유, 뽀송 뽀송 뽀송. 아이고, 귀. <laughs> 아우, 귀여워.